여기 있잖아. 여기다 여기 타워. 얘네는 내가 정직한 애들이야.
넥타이, 넥타이까지 했어.
저기 오히려 구석에 있는 애들은 간절하다고. 인정?
어.
어, 달러, 달러 how much? 오.
어, 여기서
근데 over Over five hundred dollars. Over five hundred dollars.
five hundred dollar. 아, 습하긴 진짜 습하네.
야, 영진아, 어? 그 우버 에어컨이지? 어? 에어컨이지?
어떻게 알아 그걸? 이구일공. 이구일공이야, 이구일공.
이 V, 오, 야, 여기는 좀 간지다.
길 같은데? 그니까 공항에서 나오는 길 같은데?
어, 좀 간지다. 야, 우버네. 이쪽으로 나왔어야 했는데.
어.
거기 때문에 밥 먹으러 점심 때 갔다 오면 문을 닫기 때문에 웬만하면 점심은 굶어요.
아, 아, 아.
그냥 간단하게 막 가-
야, 버거킹 있네. 뭔지 알아?
밥에서 코코넛 맛 났나?
응. 아, 치킨 커리가 좀 비싸긴 하다. Thank you.
근데 치킨 커리가 커리 중에서는 제일 싼 거였어.
근데 치킨 커리 구천 원이면 나
어.
아, 이게, 아니, 이게 양이 생각보다.
천팔백삼십 원.
어, 이것도 맛있어.
왜?
음. 아, 근데 조금 약간 그 한약 한약 맛이 나긴 한데 먹을만해.
들려?
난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어, 다 맛있는데 근데? 너 그거 매워서 못 먹는 거지, 커리.
음.
약간.
아, 이거 약간 생강 느낌 난다.
아, 이게 빵이 생각보다 너무 약간 내가 생각한 그 난 느낌은 아니다.
음.
음,
아,
음, 그
빵, 빵이죠, 빵.
근데 사, 근데, 근데 니, 니 사진으로 봐서 난은 있었는데 난이 어딘지 모르겠네.
빵.
근데 사진으로 봤을 때는 얘 난같이 생겼었어.
음.
아, 그러니까 이게 아니라 뭔가 난이 있었던 것 같아.
있었나? 근데 맛있다.
어, 근데 난, 난 만족.
나 만족.
음, 만족.
음, 이 정도, 나 이 정도 식사만 해도 <laughs> 진짜 좋을 것 같아.
종탑 같은데 이렇게 있고, 여기는 왕궁인가 봐요. 되게 경기가 삼엄하네.
사람들 연예인인가? 사진 찍은 사람들이 되게 많네.
Japan.
No, no, Korea.
어, 석걸. 솔.
Son.
어차피 마지막 날 돌아오니까 좀 많이 봐야겠다. 되게 무시했는데.
너 개덥겠다. 나도 개더운데 지금.
가가지고 거기 문화유산 보러 가.
Thank you. 아, 아 진짜 잘겠다.
사겠다. 아.
야, 여기 여기.
네. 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
Hi. Senpai. Senpai. 아, 시기리야 락. We can see 시기리야 락. Wow.
와.
야, 너무 좋은데?
미쳤는데?
야.
야, 여기 호텔 잘 잡았는데?
야, 그냥 여기 수영장에서.
이렇게 나이스.
이거도 맛있어.
뭐?
이거 치킨
음,
아, 미트 맛있어?
뭐지? 아, meat, meatball,
어, 나쁘지 않았어.
아, 나 그거 맛없어 보여서 안, 안 가져왔는데.
치킨 미트볼 맛있어.
근데 찝찝해.
어, 맛있어.
왜?
<laughs> 어?
뭔가 맛이 찝찝해?
어, 독 들어있을 것 같아.
어.
맛있어, 이거.
내가 가져올게. 하나만.
근데 카레랑 이 치킨 미트볼이 제일 무난한 것 같아.
음.
아, 아 배부른데 짜증난다.
예. 왜냐면 그 파두라말랑가가 조금 비 오면 미끄러워.
미끄러?
어. 그래서 비 오면 락 가는 게 낫다.
근데 이게 날씨가 비가 많이 올 것 같진 않은데.
비락시켜, 비락시켜.
가자.
가자.
가자, 가자.
<laughs>
<laughs> 창문이야?
키.
키 여기 있잖아.
식당 맞는데?
야, 그래, 그 나가서 먹을 수 있네.
어.
원숭이.
다른 좀 야생동물 생각나는 것도.
그러니까 사슴 막 이런 거.
사슴 같은 것도 괜찮긴.
야, 근데 하늘이 오늘 되게 예쁘다. 그러니까 오늘 날이다 날.
야, 저 사람이냐 혹시?
어디 어디 어디?
야, 저기 이제 보여?
저거 사람이야?
저 사람이야? 보여?
이제 곧 우리야?
어디 어디 사람이 있어?
저기 사람이야? 저기!
어, 맞아, 사람이야.
저기 사람! 저기 가운데!
어.
저기, 아이씨.
<laughs> 어, 이제 초입인데?
좀만 쉴까?
자, 이제 초입입니다.
아, 근데 시원한 곳에 좀 있어야 돼.
아이씨, 개더워.
이제 시작했는데. 초입 지나서 왔는데.
와.
<laughs> 이게 경사가 몇 도야?
아, 여기를 가는 거 아니네. 아, 근데 살짝 막막하긴 하다. Wow. Wow, wow.
재밌다, 재밌어.
근데 계단은 사실 올라갈 때도 올라가는데 어, 내려가는 게 이게 다리 힘 풀려가지고.
내려가는 게 더 문제야.
맞아. 중간중간에 쉴 수 있는 곳들이 있네.
그러니까
힘들면은 쉴 수 있게.
Let's go.
그냥 우리는 let's go지.
날씨가 중요한데 이런 건.
그러니까 너무 더워.
이런 건 중간에 쉬면 안 돼. 그럼 흐름이 끊겨.
너 쉬기만 해.
그러니까
스트레이트로 가자, 우리.
그래. 여러분, 저희 지금 등산하고 있습니다.
이거 별것도 아니더라고요.
얘가 쉬, 얘가 쉬자고 안 쉬자고 하는데 어디 한번 두고 봅시다.
아, 삼십 분이면 도착할 듯.
삼십 분.
야, 씨.
<laughs> 올라온 지 한 십 분밖에 안 됐는데 벌써 겨-, 이렇게 경치가 보이네.
삼분의 일도 안 왔겠지?
삼분의 일, 오분의 일도 안 왔을걸? 여기가 이제 진짜 입구, 사자발톱으로 이렇게 만들어 놔서 계단으로 쭉 올라갈 수 있어.
아, 음료 파는 거 너무 좋아서.
그니까 나 지금 한번
이게 옛날에 수영장이래. 저기 물 있는 게 수영장이래. 야, 길로 다니자.
야, 아까 거기 뺑글뺑글 도는데 도대체 어디야?
그니까.
내려가는 곳인가?
아니야, 내려가는데 여기 왔던데.
오, 깜짝이야.
진짜 웅장하다.
노이즈 한다, 노이즈.
여기가 왕이 자는 곳 아닐까? 여기가 왕이 잘 잤던 곳?
깼다. 밤에
제일 높은 곳. 와.
우리 다른 쪽으로 해서 내려가 볼래?
아니,
이렇게 하면 되잖아. 아니, 한번 해봐.
너 혼자 너 너 험해 보인다.
저기는 험하대.
어. 근데 여기도 여기도 험한데 나는 제 입장에서 무서워.
여기도 험하긴 하지.
잠시만.
우리나라 여름보다 더 더운 것 같아.
더 더워. 아.
아, 진짜 덥긴 하다.
근데 그래도 여기는 바람은 가끔 부는 게 그건 좀 좋더라.
우리나라보단 덜 습하기도 해.
어, 덜 습해 그리고.
근데 햇빛이 너무 뜨거워.
어. 근데 습한 게 원래 짜증나는데 그 짜증은 별로 안 나는 것 같은데 그냥 아 너무 덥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치전입니다. 김치전.
어, 나
음.
최고.
오, 어 뭐야? 이걸 싸긴 하다. 천 원밖에 안 하네. 아씨, 주스 봐?
와.
아씨.
야, 음료수 있어.
야, 하나 사자. 나 코카콜라 하나 먹자.
코카콜라 세 개?
어.
아니 근데 그 시원한 거 맞지? 얼마인지 물어봐.
에?
에?
이백, 이백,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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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헌드레드. 투, 투, 투.
Do you know 엘지 티비?
Yes, I know.
I made it.
Ah.
I, I'm engineer. Yeah. 아, Hyundai?
아, 잘 찾네. 잘하네.
좀 더 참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힘들다.
너무 빠른데? 지금 <laughs> 저녁 먹으러 가는 길인데, 자, 랜턴을 켜고 있는데 랜턴 끄면은 아무것도 안 보여. 이게 가끔 차만 지나가고. 랜턴 켜야 돼.
나는 난 알았어. 나는 커리가 왜 다이어트 음식인지 알겠더라, 먹으면서. <laughs> 아, 씨발. 아, 내 인생에 아무런 도움이 안 돼.
처음 먹을 때는 괜찮았는데.
처음 아니 거기 맛있었어. 근데 오늘이 맛없었어 오늘이.
거기는 그 한.
그지?
아.
치킨 랩? <laughs> 맛있어?